자, 이번에는 서비스 발표로 이어갑니다. 워트인텔리전스 윤정호 대표님이 발표 준비해 주셨고요. AI and 특허 빅데이터로 거대한 기술 흐름을 비즈니스로 풀어내는 5가지 핵심 전략 공개라는 주제로 지금부터 발표 함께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윤정호 대표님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이제 이 PATINEX 자리에서 발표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저희 오늘 주제는 5가지 전략인데 저희가 하고 있는 서비스, 데이터들을 어떻게 우리가 활용하실 수 있는지를 중심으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요즘에 다들 콜라보레이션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어떤 업무 또 어떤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나를 보완할 수 있는 파트너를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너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뭐 보시는 것처럼 뭐 티파니가 나이키랑 협업할 거라는 사실을 한 5년, 6년 전에 우리가 생각했을까라고 본다면 지금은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파급력 있는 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다 모든 걸 다 아무리 대기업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시대는 아니고요. 정말 잘하는 탤런트 있는 스타트업이나 연구자, 기업들과 협업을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저희 워트인텔리전스는 특허 데이터를 굉장히 열심히 다루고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7년 넘게 특허 데이터만 연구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업무 환경들을 굉장히 많이 바꾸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잠깐 자랑을 하자면 우리 도면에서 이렇게 붙이는 거 요즘에 이제 당연히 다 쓰시잖아요. 네, 저희 워트인텔리전스가 하기 전까지 우리는 이렇게 쓰지 않았었습니다. 두 번째로 업무 할 때 리포트 같은 거 자동으로 나오는 것들, 특허 업무에 있어서는 최소한 저희가 나오기 전에는 이렇게 업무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하고 있는 이런 검색식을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부분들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데이터적인 측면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합니다. 특허 데이터도 확장을 하고 있지만 소송 데이터, 표준 데이터, 그리고 최근에는 논문 데이터까지 연계해서 우리가 검색하고 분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즉 다양한 우리가 필요한 정보들을 키워드 안에서 쉽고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토대를 만들고 있고요. AI 측면에서도 굉장히 많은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3년 동안 거의 100억 정도의 이제 데이터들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앞서 이제 그 말씀 주신 것처럼 학습 데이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데이터들을 전문가들 통해서 만들어내고 있고요. 그것을 실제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모 기업에서 저희한테 주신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봤는데 저희는 실제 쓸 수 있는 데이터 AI 서비스를 만듭니다. 우리가 업무하는데 뭐 이렇게 테스트로 해보는 거 아니잖아요. 실제 업무에 쓸 수 있어야 되는데 뭐 코멘트 몇 개 그냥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이거만 지우고 네, 보시면 이제 실제 기술 분류가 본인들이 하셨던 거랑 굉장히 유사하다. 실제로 저희가 서비스했던 내용들이 AI가 분류하는 내용들이 우리의 사고를 굉장히 따라와서 직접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피드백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실제 AI가 우리 기술을 분류하고 경쟁사를 찾아내는 업무를 굉장히 유용하게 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실제 저희가 특허 데이터나 AI를 통해서 기업들과 했던 업무 중에 저희 공개 가능한 부분들을 쉽게 풀어낸 게 저희가 책도 하나 출간을 했어요. 네, 작년 5월 달에 네, 확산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글로벌 기업들과도 협업을 하고 있고요. 키워트 서비스는 많은 분들이 지금 사용해주고 계셔서 감사하게도 좋은 피드백을 받고 계속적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파트너, 네, 뭐 저희를 만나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린 거기도 한데요. 두 번째는 그럼 유용한 데이터들이 있는데 그런 데이터들을 어떻게 쓸 거냐. 통칭하면 뭐 특허 데이터일 수 있지만 조금 줄여보면은 굉장히 그 안에 다양한 데이터들이 있고요. 우리가 당연하게 쓰고 있는 데이터도 충분히 다르게 쓸 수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 통계입니다. 아파트 값이 올라간다. 통계 보이시죠? 오른쪽에 커피 어느 지역이 커피 전문점이 증가하고 커피숍이 증가한다는 자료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의사결정을 하실 때, 자, 커피숍을 차리고 싶어요. 서울에. 차리면 될까요? 여기 굉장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커피숍이. 두 번째, 집값이 올라가요? 그럼 집을 사야 될까요? 자, 이 데이터만 가지고는 우리는 의사결정을 할 수가 없죠. 네. 만약에 여기서 내가 의사결정을 했다고 하면 이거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에 데이터를 끼워 넣은 거죠. 여기 차리고 싶으니까 여기 성장하잖아, 내가 해야지. 어떤 분은 여기 너무 많잖아, 하지 말아야지. 이 데이터는 그냥 내 근거를 하기 위한 그냥 하나의 도구일 뿐이지 전혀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이 아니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에 데이터를 끼워 넣은 것뿐입니다. 이거 설명드렸던 이유는 특허 데이터도 우리가 그 안에 굉장히 많은 속성과 특성들을 가지고 있죠. 저희 키워트에서는 많은 요구들이 있으셨던 게 이제 논문 데이터랑 좀 연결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도 많이 고민을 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들어갔던 거는 스코퍼스 가장 이제 뭐 주요한 논문이죠. 많이 보시는 네, 이 서비스랑 연계해서 유사 논문들을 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허를 보시면서 유사한 논문들도 같이 선행기술, 무효자료, 기타 연구자료로 활용하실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이거 같이 분석한다면 조금 더 다른 결과를 얻을 수도 있겠죠. 우리 인용, 피인용 정보는 뭐 앞서 발표하셨을 때도 여러 지수들도 나오는데 많이 쓰고 있잖아요. 근데 현재는 주요 국가 중심의 이제 인용 정보를 쓰고 계십니다. 근데 요즘에 우리 경쟁사가 뭐 주요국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전 세계에 다 있고 모국에 가장 출원이 많죠. 예를 들면 요 특허 같은 경우는 피인용 문헌이 네, 이렇게 네, 프랑스 쪽에서 나옵니다. 이런 것들이 들어갔는데 이거 왜 넣느냐 그러면 이거 피인용 여태까지 잘 쓰고 있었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뭐 있냐 하면 일단 Y 문헌이죠. 네, 우리 특허를 통해서 무효시킬 가능성이 높은 특허 또는 우리의 따라오고 있는 경쟁사가 어느 나라의 작은 스타트업도 다 발굴할 수 있다는 거죠. 아까 필요한 기업도 우리가 오픈 이노베이션 통해서 사기도 하고 여러 가지 고민도 한다고 했잖아요. 요즘에는 뭐 프랑스든 독일이든 어느 국가에 있는 기업이나 연구자도 우리랑 같이 협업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그런 기업들을 뭘로 발굴할 거냐? 네, 자국에만 출원하는 출원도 봐야죠. 그리고 그게 어디까지 유사한 것들이 있는지도 빠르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특허만 들어가더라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정보들이 늘어나고요.
패밀리 정보 여러분 너무 많이 쓰시지만 패밀리도 용도에 따라 다릅니다. 아시는 것처럼 최대한 많이, 우리 가족이잖아요. 가족의 범위는 생각에 따라 다르죠. 나는 내 친구도 난 다 가족이야 이런 분도 있고, 우리 회사는 가족 회사야 이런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내 부모님까지만 가족이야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처럼 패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키워드 패밀리라는 걸 쓸 때는 아까 말씀드린 내 사돈의 팔촌까지 다 하고 싶으면 키워드 패밀리. 그런데 나는 기술 중심으로만 보고 싶어. 좀 너무 과다하게 확장되면 사실 패밀리가 연결되다 보면 사실 우리 친척도 내가 모르는 사람이거든요. 전혀 남. 여기도 저의 팔촌이 계실 수도 있어요. 네, 모르는 사람이 연결이 됩니다. 그거 말고 내가 하는 기술만 보고 싶어 하면 테크 패밀리. 만약에 그게 아니고 정말 똑같은 거, 거의 동일한 발명만 보고 싶어 하면 싱글 패밀리, 그 다음에 EPO family, 내가 원하는 용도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를 조합하고 결합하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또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툴의 활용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단 쉽게 그리고 단축할 수 있는 툴을 써야 된다. 이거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신 사실인데 휴대폰도 뭐 그런 정보가 있더라고요. 휴대폰 기능에 우리가 30%도 못 쓴다, 대부분의 분들은. 그쵸? 기능 굉장히 많습니다. 숨어있는 기능 못 써요. 얼마나 기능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기능을 얼마나 잘 쓸 수 있게 제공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저희가 아까 검색식 X라는 것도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뭐 자동으로 다 찾아주면 좋지만 여러분 검색하잖아요. 그리고 아까 데이터 분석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모으는 거죠. 데이터 이론의 가장 중요한 말이 있잖아요. Garbage in, garbage out. 쓰레기 데이터를 넣으면 쓰레기 결과가 나온다. 즉, 모집단을 잘못 잡으면, 자, 예시를 드는 vehicle이라는 검색을 했어요. vehicle은 자동차 탈 것도 되지만 화학에서 많이 쓰는 전달체도 되죠. 검색은 틀리지 않았지만 결과는 완전 다릅니다. 그러면 그렇게 검색해서 분석하면 막 화이자 이런 회사들이 막 나오겠죠, 순위에. 그러면 garbage를 넣었기 때문에 당연히 garbage가 나오는 거죠. 그럼 검색을 잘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우리가 검색 잘하기가 되게 어렵다. 특히 연구자분들은 더 어렵고요. 특허하시는 분들 중에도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저희 검색식 X 1버전부터 지금 3버전까지 3년 내내 업데이트 계속 해나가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학습량이 1000만 데이터가 됩니다. 1000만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학습을 했고요. 그래서 지난번 작년 서비스, 이제 올해 서비스 대비 10배 정도의 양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검색의 정확도가 올라갔고 화학 분야를 비롯해서 다양한 분야를 다 커버하고 있습니다. 제가 목표로 하는 거는 일단 연구자들은 굳이 검색식을 쓰지 않아도 이거 충분하고요. 대부분의 연구자 90% 이상은 얘보다 더 못할 가능성이 높고요. 우리 전문가의 절반 정도를 커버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뭐 이건 이제 기능 업데이트 부분인데요. 이렇게 이제 마우스만 가지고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리고 굉장히 사소하지만 필요한 하이라이트를 내가 원하는 세트별로 만들어서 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사소해 보이지만 우리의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는 기능들입니다.
의사결정, 앞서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 주셨는데요. 저희가 특허 빅데이터 책도 저희가 낸 거 읽어보시면 네, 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통계 데이터 네, 몇 번 설명드렸는데 네, 제가 15년 전에 이제 특허 업무 할 때 쓰던 거랑 지금이랑 비슷하게 그래프 쓰고 있는데 아직 많은데, 자, 이 그래프에서 우리 어떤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느냐. 특허 건수가 증가합니다. 자, 내 연봉이 1,000만 원 올랐어요. 근데 남들은 연봉이 3천만 원 다 올랐습니다. 그러면 내 연봉은 오른 걸까요? 떨어진 걸까요? 보통은 약간 떨어졌다고 보는 게 맞죠. 네. 그냥 특허 데이터는 지금 데이터 보시면 거의 최근 10년간 2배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것도 아시잖아요. 그러면 중국이 많으면 중국이 잘하는 게 아니고 늘어난다고 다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데이터로 분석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통계적으로 어떤 데이터 분석적으로 고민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데이터 분석의 오류는 여기서도 나오는데요. 2차 세계대전 때 이 비행기가 이렇게 총탄을 맞았어요. 이렇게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거 가지고 우리가 어디를 보완해야 이 비행기가 안 떨어지고 잘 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 어디를 우리가 보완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데이터를 보시고. 날개를 강화하면 될까요? 꼬리를 강화하면 될까요? 보통 그렇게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데이터의 가장 중요한 오류는 이 비행기는 살아 돌아온 비행기죠. 네. 나머지 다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맞은 애들은 살아온 겁니다, 지금. 그러면 여기를 강화해서 될 게 아니죠. 살아온 애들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소한 결정 하나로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 왜곡하는 경우, 잘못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제가 생각하기엔 특허 데이터에서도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저희가 기업들하고 하고 있는 업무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 빅데이터 분석을 활용해서 연구자를 찾아내거나 쫓아다니거나, 네, 쫓아다닐 수도 있어요. 네, 특허 데이터에는 집 주소도 나오잖아요. 네, 저희 회사, 제가 어디 사는지 알고 싶으시면은 네, 워트인텔리전스 발명자 윤정호 치시면 제 집 동호수까지 나옵니다. 특허 정보에 네, 나오고 있고요. 네, 어떤 분야가 뜰 건지 또는 어떻게 분석해야 되는지를 찾고 있는데, 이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데이터가 우선한다는 거예요. 내가 맘대로 골라서 내 입맛대로 만든 가공한 편향된 데이터를 보는 게 아니라 데이터가 결과를 만들고 그 결과를 전문가가 해석하는 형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의 선호도와 의사결정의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뭐 저도 이제 여기서 이제 특허 업무 10년 정도 하다가 이제 특허 데이터 쪽 이제 거의 7, 8년 됐는데요. 저도 반성하는 부분이 우리 업계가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하시지만 생각보다 공부를 우리 본질적인 부분을 많이 안 한다. 그리고 정보 교류가 이제 이런 자리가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잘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저는 많이 느꼈습니다. 어떤 거였냐면은 저희 특허 검색하잖아요. 특허 검색 한 1,000명이 쓰신다고 보면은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다들 잘하는지 아시지만 차이가 굉장히 정말 잘하시는 분이 있고요. 정말 못하시는 분도 많아요. 근데 저도 생각해보면 제가 정규 검색 그런 과정을 거쳐봤나? 제대로 한번 배워봤나? 특허 데이터의 속성들을 제대로 한번 내가 공부해봤나 생각하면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뭐 연구자분들도 저희한테 항상 얘기하신 연구자분들 교육 좀 해달라는 얘기도 굉장히 많이 하고 고민도 많이 했는데 7년 동안 하다 보니까 안 되겠어요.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야 돼서 저희가 패스오픈이라는 서비스를 6월에 런칭을 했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활용을 해주고 계신데요. 그런 거였어요. 이런 얘기 있잖아요. 이제 서울대 나온 그 학생이 과외를 잘 못한다. 왜 그럴까? 네, 나는 원래 잘했기 때문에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전문가라고 해서 잘 가르치는 거랑은 완전 좀 다른 얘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 느끼잖아요. 우리 사수도 무조건 똑똑한 사수가 날 잘 가르쳐 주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전문가 물론 필요하지만 교육의 전문가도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콜라보를 해서 저희가 만든 게 패스오픈이라는 서비스이고요. 실제 저희가 콘텐츠 굉장히 열심히 만들고 있고요. 실제 실무 중심의 콘텐츠로 서비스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렵고 지루한다기보다는 실무에 바로 쓸 수 있는 강의들을 만들었고요. 실제 어떻게 검색하는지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이런 통계들을 쉽게 낼 수 있는지, 그리고 실제 기업의 연구자분들 중에 굉장히 이걸 갖고 이노베이션 잘 하시는 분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실제 실무로서 설명해 주는 거죠. 내가 따라하거나 확인해 보면 할 수 있는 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약간 인사이트적인 성향이 강한데 들으면 좋은데 내가 가면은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요. 이런 것들은 들으면 내가 할 수 있게끔 하는 강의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만들어 나가고 있고요. 올해도 굉장히 많은 컨텐츠들이 지금 올라올 예정에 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이제 들으신 분들이 주시는데 저희가 뭐 최근에 웨비나도 많이 하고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들었고 또 좋은 의견도 주시고 그래서 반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5가지 전략을 좀 요약을 하면, 첫 번째는 파트너를 잘 만나서 서로의 지식을 공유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실제 쓸 수 있는 툴들, 데이터들을 가지고 우리가 다른 결과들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실제 이런 검색뿐만 아니라 이런 교육들, 다양한 업무들을 누가 잘 하고 있는지, 어떤 기업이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또는 어떤 개인이 어떤 생각을 갖고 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함께 나누는 이런 플랫폼을 통해서 우리가 정보를 더 교류하고 더 함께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IP 업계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고요. 네, 발표는 여기까지인데요. 저희 이제 밖에 부스 바로 나가자마자 바로 보이거든요. 저도 있을 건데 혹시 궁금하신 사항들, 아까 AI부터 빅데이터, 네, 또 저희가 좀 잘하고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한번 얘기 나눠보시고 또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희 키워트 워트인텔리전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